뜯고 왔습니다. 진짜 갖고 싶었는데요. 만져볼까요? 어디로 뜯어야 되지? 응? 자, 너 왜 이렇게 안 뜯어지니? 야! 으, 어! 아, 뜯겼어요, 여러분. 헐, 느낌 완전 좋다. 진짜 좋아요, 여러분, 이거. 반품도 되네요. 젖병이께보다 확실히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. 되게 손에 묻지도 않고, 오, 살짝 늘어나요. 살짝. 아주. 점점 바풍이 커지네요. 잠깐만요, 여러분. 제가 거치를 프링글스 통을 하고 있어가지고요. 조만간, 우와! 거치대 한번 사도록 하겠습니다. 오천 원짜리도 있고 만 이천 원짜리 다, 어, 열두 개 있는 것도 있었는데 전 이걸 사기 잘한 것 같아요. 통에 다 들어가지 않아요. 근데 단점. 첨벙첨벙. 이거 추천드립니다. 강추여요. 강추 강추.
마카롱 치즈 젤리는 사랑입니다. 그 다음 슬라임 밀크치즈입니다. 기포가 다 빠지지 않아서 왔어요. 꺼내볼게요. 오, 통에서 잘 떨어졌어요. 이게 과연 밀크치즈, 슬라임 밀크치즈라 돼 있는데 잘 일어날까요? 오, 근데 되게 말랑하고 잘 일어날 것 같, 오! 오! 되게 좋아요. 근데 콕콕이 할 때가 되게 재미있어요. 오, 기포 소리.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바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